자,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필하 반갑습니다. 필즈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리와 꼬부기를 준비했습니다. 꼬부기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파이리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다들. 자, 오늘 우리 세 분께서 맵을 제작하셨는데 뭔지 한번 바로 봅시다. 시작 누르면 됩니까? Let's get it! 오, 오, 멋있어, 멋있어.
오.
때리지 마.
여기서 주사위 가져가세요, 여러분.
아, 계속 가져가지는구나.
예.
이거 무한이네. 게이드? 얘들아, 개꿀이지. 파이리야, 말 좀 해봐. 이거 한 열여덟 개, 십팔 개를 가지고 자, 팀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혼의 파트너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자, 저, 저, 저 먼저 뽑아도 될까요?
네?
네.
예, 가자.
뽑으시죠.
파이리야, 가자. 에? 어, 자. 얍! 에?
어, 초록팀. 윤상님 뽑으셨네.
<laughs> 오케이, 윤상님, 그러면은, 어, 초록색 팀 확정.
윤상님 필즈님한테. <laughs> 응? 강제, 강제.
강해. <laughs> 그러면은, 자, 자, 이제 제가 뽑을게요, 진짜로.
강제 초록팀? 아.
<laughs> 시작! 오케이, 초록팀. <laughs> 오?
레마님!
오케이. 윤상님, 저희 처음, 처음 만났는데, 인사라도 하시죠.
아.
자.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laughs>
자, 파이리아 꼬부기야 인사해.
레마님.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 네.
커맨드 주작합시다.
네, 역시 착해.
커맨드 주작.
아, 커맨드 주작이요?
우리만 육 나오게, 우리만.
<laughs> 아, 그거야 뭐 할 수 있죠.
어? <laughs> 오, 잘못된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팀 선택, 팀 선택을 마쳤고요. 이렇게 깔쌈하게 우리 옷도 이렇게 갖춰 입었습니다. 좋죠, 여러분들. 자, 누, 누가 먼저 하죠, 근데?
어, 이게 이거 가위가위보로 하죠.
가위바위보.
그렇죠.
어, 이거, 어, 이게 가위, 이게 가위, 이게 보, 이게 주먹, 이게 주먹, 이거.
이게 가위, 이게 보, 이게 주먹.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내면 지고 가위바위보! <laughs> 안 내면 지고 가위바위보! 아!
<laughs> 어, 제가 졌습니다.
뭐야, 이, 이긴 거야, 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헷갈리네. 자, 자, 갑시다. 윤상님, 우린 이길 수 있어요. 갑시다. 에, 에, 에? 한 칸 실화입니까? <laughs>
저 이길 수 있어요.
레마님이 주사위 던지십시오. 네. 레마님, 던지세요.
오.
오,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윤상님이 던져봐요. 오케이, 가라. 아니, 이거, 이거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참고 이거 주작 안 했어요.
어, 주작, 주작 아니야, 이거?
이거 주작 못, 안 했어요. 학원 가서 시간 없었어.
누가 봐도 주작인데. 야, 야, 파일이야, 주작이지, 이거.
제가 던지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 막 주작 한다면서 필즈님이 부르자마자 오셔가지고 주작을 못했어요.
아, 씨.
이 뭐 하시는 짓인지.
아니, 자꾸 기물 파손을 하시네, 이거. 일, 이, 어?
어,
뭐예요, 이거?
어, 필즈님 만났군요.
아이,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제가 깃발하겠습니다.
에? 에, 에, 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제 깃발.
던질게요. 가자! 몬스터볼! 오, 오.
피카츄.
오, 다 부서졌어.
어!
일.
필즈님도 왜 그러시는 거지?
어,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사, 오.
<laughs> 성급한 뺐는데
<laughs>
다들,
방금.
자, 네.
네, 던질게요, 제가. 절로, 어!
삼, 오케이.
아,
자, 삼이면은 여기?
하나, 둘, 어! 셋.
어, 여기 아닌가?
아, 여기요?
어, 여, 여, 여긴가? 아니다, 모르겠다.
네, 여기.
오케이.
여긴, 여기 아닌데? 오!
어, 그, 필즈님!
네.
환, 환상의 달러로 한번 해줘요. <laughs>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 <laughs> 아이, 아, 잠깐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저희, 저희 어떡하죠?
환상으로 왔습니다.
저희 어떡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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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던져줘요. 삼.
<laughs>
아, 이러면 안 되죠. 이거 주작이야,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삼.
파이리와 꼬부기야. 사.
어, 네 칸, 네 칸. 어디로 가야 돼? 어,
저희, 저기 노란색. 여기, 여기.
에?
여기. 어, 또 있다. 아!
어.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주장 안 했습니다.
어, 주작이. 어, 주작이죠, 저거.
<laughs> 주장 안 했어요?
주작이면 끄덕끄덕.
어, 잠깐만요. 이거 너무 일찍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음.
필즈님, 이거 개인전으로 한 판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떠지자. 가자. 어, 잠깐만, 저 무인도 눌렀는데요? 잘못해서? 어떡하죠?
<laughs> 저 뒤, 뒤에 버튼 누르시면 돼요.
무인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가자.
어, 네 칸. 아이템이에요. 자기가 원할 때 던지면 되는 건데.
일, 이, 삼, 사, 오,
어, 지금 원하고 있었나봐요. <laughs>
<laughs>
오케이.
마음이 그렇게 느끼고 있었나.
따라잡을 수 있다! 저기까지 가자!
아, 안 돼.
와, 아니야,
어,
저 육
저거 아니야. 저거
하나,
나왔어요.
아니야.
둘, 셋, 넷, 다섯.
일, 이.
아, 잠깐만요.
이거.
여기 저희 이걸리면 처음으로 가거든요, 아저씨?
예? 어이, 잠깐만요. 저, <laughs> 잠깐만요, 여기.
<laughs>
저희, 저희 이걸리면 다시 가는.
잠깐만. 어이, 잠깐만, 큰일 났는데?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이걸리면 처음으로 가거든요?
어이, 잠깐만요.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
예.
여기서 바로 끝내면 재미가 없잖아요.
설마 이걸리자고요? 안 돼요.
주장, 주장 한번 합시다. <laughs>
던져
저기서 지금
어,
보십시오.
대단한 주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일?
아, 어, 어,
어, 일, 요, 어, 어,
어, 어.
어.
자, 과연.
명 연장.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여기 앞에 한 일을 걸리면은 처음으로 가시는 겁니다. 제가 운이 좋기 때문에, 제가 로또도 맞아봤기 때문에, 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가자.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어, 대박. 로또가, 오, 일 등 당첨되셨나봐요.
오. 아, 로또가 그 오천 원짜리라서. <laughs>
자, 레마님.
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제가 갑니다.
이러면 안 돼.
네, 갑니다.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일 걸리면 한 대 후릴 거예요.
와!
우와, 방송의 신이 이걸
<laughs> 방송 천재.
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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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필즈신이? 와.
와, 실화네 이거. 감동 실화에 역전했어요.
너무 잘 나간다 싶었어.
<laughs> 야! 사.
사.
하나, 둘, 셋. 일 등에게 티피하기!
야, 이런 게 어딨어?
우와!
<laughs>
가, 가, 내 집이야, 내 집이야. 가세요, 가세요.
내 집이야, 여기.
불법 침입죄로 신고하겠습니다. 가세요.
아, 여기, 여기, 땅 저도 샀습니다.
동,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laughs>
던져줘요.
동, 아,
오케이. 육. 오케이, 육 좋아요.
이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일단 깔끔하죠?
아, 진짜, 왜, 일 저주 걸렸어요?
<laughs> 좋아요, 자.
아, 주작할 걸 그랬나?
자, 던지자. 사.
와, 갑자기 저기 왜 이렇게 잘 나와?
그죠? 저희 잘하죠. 일, 이, 삼, 사. 난리 났네, 그냥.
이거, 이거.
아, 로또 당첨된 힘입니다. 이거 오천 원짜리. 가자! 육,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저, 저 주작합니까? 그, 윤상님, 몰래 뭐 해놨죠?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뭐 해놨죠?
안 했죠, 안 했죠, 안 했죠.
뭐 해놨죠?
안 했지만, 안 했으면 끄덕끄덕. 제작자님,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뭐야?
안 했대잖아요.
아, 여기요. 여기도 제작자 계시는데 왜 이래요?
<laughs>
네, 셋블랙 명령어 하나만 있으면 <laughs> 금방 끝날 텐데.
오케이, 이.
<laughs> 그건 맞아요.
<laughs>
어, 여긴가? 여긴가? 두 칸 여기죠? 어딘가? 여기, 여기죠?
어디
필즈님 주작할,
<laughs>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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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방송하십니까? 주작 방송하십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윤상님이 서 있었다고요, 여기, 예?
참.
어, 예?
<laughs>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니, 님, 주작했죠? 어, 주작했죠? 님? 여기요. 저 여기서 삼 걸리면 큰일 납니다.
예, 괜찮아요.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무인도예요.
아, 그래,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무인도에서 어?
아, 좀,
관광도 하고, 바다도 보고, 야자수도 따먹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쪽도 좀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어, 레마님, 레마님, 이거 상대 무인도로 보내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래요?
왜?
네, 이, 이거 상,
제가,
아, 공짜 여행은 우리가 당하게 생겼는데요. 이거 큰일 났네?
제가 세 칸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랑을 받으시죠.
아, 안 돼! 삼! <laughs>
오! <laughs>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자, 가세요.
레마님, 바, 가세요.
예?
<laughs> 보세요, 보세요.
예, 예, 예. 예.
피디님, 피디님, 가세요.
어, 뭐야, 뭐야. 어, 공, 공짜 키트?
근데 필즈님,
이거 뭐 네버랜드 아니네. 환상의 나라 무인도로.
나라 무인도로, 예!
<laughs>
개꿀! 공짜 여행. 저희 뭐지 쉬었다 올게요. 저희 세계 정복하고 있습니다.
삼, 삼이나 오 걸리면 되죠, 뭐.
오, 오, 잠깐만, 저로 못 가네. 잠깐만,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요?
필즈님 발판 밟으세요.
<laughs>
<laughs> 뭐야?
발판 밟으면 되는데, 그거 발판 밟으면 됐었는데.
아, 그, 나는, 난, 난 왜 안 되지?
뭐야, 저거.
오, 됐다.
어, 되잖아요. <laughs>
괜찮아. 우리에게는 파이리와 꼬부기가 있어. 얘네들이 진화하면 얼마나 센지 알죠?
필즈님, 그 삼이나 오 걸리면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맞아요.
일단 던져볼게요.
넹.
어!
여기요, 뭐 했죠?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파이리가 역시.
뭐 했죠?
자, 여기서 제가 일의 요정이니까 일에 걸려서 저희 저희 환상의 나라로 갑시다.
<laughs> 죽일래요?
자,
<laughs>
환상의 나라.
나라 에버랜드로.
와, 이거 진짜 이걸. <laughs>
<laughs> 야, 실화입니까 이거? 자, 무인도로 가세요.
방송에.
아, 근데 저 이거 진짜 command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진짜.
아, 진짜로요? 진짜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로?
네, 매매 그냥 가만.
아크님은, 아크님은 바로 학원 가고 오자마자 방송 찍고, 저도 두 시간 동안 잠만 잤고.
<laughs>
어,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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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거, 야, 이거, 그거 각이다. 잠깐만, 여기 계세요. 제발, 제발, 제발. 필즈님!
예? 아, 여기, 여기, 여기 가라고요?
이거 걸려봐요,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아, 이거 안 걸리죠, 이거를. 누가 걸려요?
우, 우리 또 필즈님이 어, 피브이피 고수 아닙니까?
아, 그래, 그렇죠. 바로 가죠. 자, 갑시다.
<laughs>
자, 사 걸리면 안 돼요, 이거. 그죠? 던져주세요. 윤상님, 할 수 있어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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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걸리면 안 돼!
아, 잠깐만.
아, 자, 이거 주작 아니었어요, 이거. 진짜 실황이었어. 이거 실제 상황입니다. 일, 이, 삼, 사. 자, 오, 육. 아, 좋아요, 좋아.
아, 자, 여기서, 여기서, 어, 어, 귀신국 꺼서 걸릴 수 있어요.
깔끔, 깔끔. 어, 여기, 여기 또 뭔데요, 이거. 이건 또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걸리면 귀신국 껐어, 입니다.
아, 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하면은 유튜브 망합니다, 이거 하면은.
<laughs>
안 돼요. 오, 아, 나이스.
잠깐만. 아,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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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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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이, 삼, 사, 오. 아, 가시죠.
에.
가, 가, 가.
레마님.
아, 님, 님 일 때문에 저 이러고 있잖아요.
왜요? <laughs>
<laughs> 여기 비밀 통로를 믿어요. 여기 주황색 비밀 통로 저기 저쯤 걸리면.
자, 파일이랑 꼬부기 할 수 있어. 오케이, 일, 이, 삼, 사.
아, 오, 잠깐만. <laughs>
이렇게 무난하게 일 등 하겠는데요, 이거? 자, 감사합니다.
우리 저희 희망 없어요, 님. 희망이 없어. 이거 어떻게 이겨?
<laughs> 스무스, 어, 스무스하죠?
<laughs>
어, 좋아요.
질겜 합시다, 질겜.
오케이, 이, 이 어디야?
야, 장난이야, 야! 무인도 뭐야?
<laughs>
<laughs>
빠빠, 잘 갔다 와요. 개꿀. 오케이, 육, 야, 육, 육 나왔어.
아니,
야, 이거. 가자.
이거 우리에 갇힌 원숭이가 사람 구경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자, 삼, 삼이랑 오 나오면은 제가 문화상품권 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저만 믿으세요. 어, 진짜요?
<laughs> 아니, 잠깐, 일단, 일단 해봐요. 일단, 일단 해봐요.
<laughs> 오!
어!
<laughs> 뭐야?
오, 야, 주작이야, 이거.
나 왜 이겼어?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아, 일단 만 원, 일단 만 원. 일단 만 원, 일단 만 원.
아, 일단 끝나고, 끝나고 줄 테니까. 오케이.
아, 지금 command 오류 있다고.
<laughs> 아, command 오류 나서 지금 수정 중입니다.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저기서?
아, command 오류 수정 중이에요. command 오류.
아, 오류 수정 중. 오케이.
이거 막 그 폭죽 때 죽거나 하는 오류 좀 고치려고 지금 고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왜 두 분이나 가시지? 한 명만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그, 그럼 제가 지금 수정하고 있을게요.
이게 command.
어.
아, 어.
필즈님, 막 절 나, 저희를 나중에 막 때려 죽인다든가 그러면 안 돼요.
예, 왜, 왜요? <laughs> 네?
<laughs> 어, 일이다, 잠깐만.
오, 일이다, 오, 일, 일.
<laughs>
그럼 하고 있으세요.
아, 일로 와요. 괜찮아, 괜찮아.
아, 재밌네, 이거.
자, 던져볼게요.
<clears throat> 아, 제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뭔 짓을 했는지. 가자.
<laughs>
네. 어, 어. 이거, 이거 걸렸으면 큰일 났거든요. 오케이, 일.
아, 잠깐만.
아, 설마 <laughs> 설마 다 일...
<laughs>
잠시만.
뭐야, 누구세요?
뭐야? 잠깐만, 개꿀잼 몰카예요? 뭐야 이거 게스트야?
음, 몰카요? <clears throat> 헌트님 빰빠레. <laughs>
좀 나가주라고 좀 해주세요.
아, 진짜 배꼽 빠질 것 같다.
저분 나가주세요. 왜 저분 안 나가?
나가라고요. 오, 박력 있다. 나가라고요.
<laughs> 아, 저거 왜 눌렀어?
아, 갑분싸.
아, 진짜 개빡이네.
<laughs>
<laughs> 잠깐만요.
개빡이다, 개빡.
저희 아이템 다 초기화 됐거든요.
이걸 갑분싸 해버리네.
던질게요! 하! 오!
오, 육.
오, 육이야. 뭐야, 육, 육일 뭐야, 육일 뭐야.
아, 저거 누가 던졌어?
육이에요, 육이에요, 육, 육.
오, 육십일? 육십일? 아닌데, 육십일 아닌데?
하나, 네, 육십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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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육십일 아니야.
<laughs>
가자. 일라 하면 진짜 방송 안 하면.
<laughs>
안 해요?
갑분싸.
안 해요? <laughs> 안 할 거예요?
<laughs>
안 해요? <laughs> 아, 왜, 왜?
말해봐요, 말해봐, 말해봐요, 말해봐, 말해봐, 말해보라고요.
<laughs> 저희, 저희 진짜 그 폭죽만 고쳤습니다.
뭐요? 진짜 주장할.
폭죽만 고쳤어요. 폭죽, 폭죽.
그 다음에 필즈님.
아, 폭죽. 예.
필즈님 방금 육 나오셨잖아요.
아, 저 안, 저 일 나왔는데?
아니, 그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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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아, 저희 아까 육 나왔잖아요. 어떻게 다 일 나오게 합니까?
아, 제가 안 던졌는데요.
맞아. 이거 랜덤 command여서 진짜 랜덤이에요, 이거.
예?
음, 그렇구나.
맞아요. 저 잘못 없어요.
어, 알겠어요. 써봐. 어!
이거 해골 박사님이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네, 저희 주사입니다. 준비 시작! 뻥!
일단 저부터 던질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육십일. 막, 이거 누가 봐도 <laughs> 저기요, 맞을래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오늘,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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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게임 모드 이까지 만들게요. 아.
님! 님 이거 조작 어떻게 해놨어요? 아, 님이 바꿨잖아.
<laughs>
왜 나한테 그래? <laughs> 난 뭔 죄야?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실 주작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빠빠야.
So.